어, 기본적으로 직수입하는 것들은 이제 국내에도 많은 글로벌 코리아에서 유통되고 있는 회사들이 많지 있습니까? 뭐 비엠더블유, 벤츠나 이렇게 포르쉐도 있고 물론 그렇지만 그 각각의 회사에서도 어, 엔트리 모델이나 이제 주로 이제 주력 모델들만 주로 많이 들어오지, 그래서 벤츠에서 마이바흐 같은 거, 풀만 같은 거 들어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. 예, 그런 것들을 들어오려면 일 년이 뭐 이 년 걸리는데 저희들은 다이렉트로 두면 삼 개월, 육 개월 들어올 수 있고, 여기 들어와 있다 하더라도 쉽게 접할 수 없는 차들을 저희들은 직수입할 수 있는 다 라인이 다 있는 거죠. 바이어들이 다 돼 있고, 그래서 쉽게 볼 수 없는 것들, 그 다음에 특히 스포츠카에서는 뭐 일본 차뿐만 아니라 뭐 미국이든 유럽 차이든 뭐 수동이든 뭐 자동이든 고객이 원하는 것도 다 들어올 수 있고요. 쉽게 접하지 못한 것들을 구입할 수 있다는 것이 직수입차의 매력이죠. 현재는 롤스로이스, 뭐 벤틀리, 그 다음에 저희 뭐 캐딜락도 돼 있지만, 아, 뭐 람보르기니, 뭐 그 다음에 페라리 이 정도가 주력이고요. 그 나머지에 뭐 쉐보레나 뭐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저희들은 비행기 탑승은 좀 더 안전하고, 어, 신속하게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죠. 그리고 뭐 에이에스를 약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물론 현재 들어와 있는 단일 브랜드의 어, 서비스 센터하고는 다 됩니다. 같이 되는데 쉽게 되지 않는 것들은 저희들이 서울과 부산에, 어, 아주 그 이쪽 슈퍼카에서는 굉장히 잘하고 있는, 예, 협력업체랑 다 네트워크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.